2024 UniBridge MDRT Day. 근데 일단은 MDRT는 올해 커미션이 8만 1천, 그 다음에 income이 12만 8천. 그래서 그 MDRT보다 3배인 COT가 있어요. Cut over table. 그래서 오늘은 COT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유니티의 MDRT 멤버들이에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저희가 달성을 했고요. 앞으로 이제 lifetime 멤버가 될 때까지, lifetime 멤버는 10년이에요. 그때까지 저희가 쭉 전진을 할 건데 지금 저희가 나온 거는 저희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first timer 되신 브릿지원 매니저님을 축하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섰습니다. 자, 김유미 매니저님, 방정환 매니저님, first timer! 네, 트레이시 오 매니저님, 그다음에 우리 사랑하는 아그네스 매니저님 어디 계십니까? 네. 네. 또 아쉽게도 우리 박상규 매니저님이 이곳에 없지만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브릿지원의 5분이 이번에 MDRT가 되셨어요. 여러분, 사장님이 지금 이 봉투 안에 얼마의 돈이 들었는지 아십니까? 얼마 들었죠?
네, 여러분 여기 100만 불짜리 장난감이 있습니다. <laughs> 의미가 있죠. 이 100만 불 벌어라라는 그런 뜻이죠. 그죠? 네, 그래서 100만 불 벌어라. 황혜연 매니저님, 매니저, 자, 우리 트레이시 오 매니저.
그 다음에 우리 방정환 매니저. 자, 박상규 매니저한테는 이게 보여주나? 박상규 매니저. 이게 나중에 보내드릴게요, 박상규. 네. MDRT Day를 만들어주신 우리 유니티 선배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네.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근데 term이 하나 만들어졌죠. 그게 뭐죠? UniBridge라는, 예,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캐나다에서 MDRT들이 만들어낸 UniBridge라는 term이 있는데요. 우리 유니티 에이전트들은 정말 여러분들 브리즈번 에이전트를 정말 후배로 생각하는 것 같고, 예, 이 후배들을 정말 사랑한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오늘 딴 거를 보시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선배들의 진짜 마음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진짜 함께 함께 진짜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를 더 상승시키고 elevate 시켜서 진짜 여러분 모두 다 MDRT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갔다 오신 분들 고생하셨고 또 너무 이렇게 up돼서 오셔가지고 좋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계실 동안에 <laughs> 여기 있는 non qualify 된 사람들하고 <laughs> 올해 non qualify 되신 분들은 내년에 qualify 돼가지고 같이 가시는 걸로 긍정 에너지 많이 받으셔가지고 내년에는 조금 더 활기차고 이제 내년에는 여기 자리가 꽉 찰 정도로 이렇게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제 MDRT 그 강사분들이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요. 우리 라이언 사장님께서 은혜 받으신 거는 상승, elevator라는 단어를 은혜를 받으셨는데 저희 MDRT 선배님들은 어떤 단어의 은혜를 받았을까요?
2024년 처음으로 유니 브릿지란 이름으로 하나가 되어 그리고 COT가 되어서 MDRT를 다녀와서 나누고 싶은 점은 효율적인 성장의 길입니다. 연차총회의 여러 세션 가운데 가장 와닿은 부분 몇 가지를 추려보자면 첫 번째, 자신의 능력을 100% 확신하라. 그러나 나의 능력을 확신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실력과 지식을 부지런히 개발하여야겠습니다. 두 번째, 매일 밤 다음날의 스케줄을 미리 정리해서 불필요한 시간 낭비를 줄이자입니다. 세 번째, 성공을 위한 마음의 크기를 넓히자입니다. 어떤 분은 물 한 잔의 컵을, 어떤 분은 양동이를, 어떤 분은 큰 물탱크를 준비합니다. 가득 담지 못할지라도 이것은 실패가 아닌 다음 성공을 위한 훈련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스로 좌절하거나 손님께 상처를 받거나 혹은 다른 이유로 다운될 때 회복 탄력성을 갖는 것은 바로 동료의 따뜻한 말 한마디 안부를 물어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팀이 있고 매니저분들이 그리고 유니티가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으로 말미암아 빛나고 성장합니다. 유니 브릿지 함께 성장하기 원합니다. 화이팅!
제게 있어 MDRT의 가장 핵심 value는 바로 전인적 균형이었습니다. 에이전트로서의 비전과 기대를 이루기 위한 지금의 이 자리에서의 새로운 출발 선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현재의 손님 리스트인 agency block의 활용법을 잘 파악을 하여서 손님에 대한 기본 정보 그리고 여러 가지 기본적인 자료를 정리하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둘째, 손님에게 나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으로 호소하고 전달하고 설득하는 것이 아닌 상품의 value와 나의 갖추어진 value를 팔기 위한 준비, 곧 플랜 카드를 다각도로 준비한다. 셋째, 효과적이고 임팩트 있는 전달을 하기 위해서 보다 더 연구하고 준비하고 공부하는 기술로 향상된 서비스를 손님에게 제공한다. 넷째로는 많은 MDRT에서의 성공한 에이전트들의 그들의 기법과 정보, 분석, 접근법 등을 열심히 공부해서 그 내용이 나에게서도 체계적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제가 이제까지는 그저 두서없이 손님에게 이끌려서 우왕좌왕하는 그러한 세일즈였다면 MDRT를 다녀오고 도전받은 지금부터 앞으로는 MDRT의 value인 전인적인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손님에게 정말 유용하고 가치 있는 플랜을 제공한다는 그러한 비전과 기대를 제가 구체적으로 노력하고 준비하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며 열심으로 달릴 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합니다. 여러분 같이 가시죠!
제가 맨 처음에 보험을 시작할 때는 사실 크레딧 카드 빚 갚는 게 첫 번째 목표였었어요. 그런데 웬걸 이걸 시작하니까 하면 할수록 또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왜 재밌나 그 이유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다른 사람을 위해서 진정으로 열심히 일할 때 나에게 지속적으로 인컴의 증가가 일어난다는 거였어요. 근데 인컴이 어떻게 일어나냐? 저축성 생명보험의 cash value가 자라는 것처럼. 그리고 또 하나는 인덱스, 주가지수 상승으로 우리가 우상향으로 불릴 수 있는데 원금보다 하락하지 않잖아요. 인컴이 내려가질 않더라고요.
매직이죠, 매직. 그래서 너무 재미있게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근데 보험은 100m 단거리는 아닌 것 같아요. 마라톤 장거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재미있는 일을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 있으려면 스위치 한번 켜고 무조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거, 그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저러다 방전되면은 또 강제로 스위치가 꺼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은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번 MDRT 연차총회에서 한 강사가 이야기를 했어요. 이름은 제가 기억이 안 나고 마음의 조절기를 하나 장착을 하라. 이렇게 강사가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영어로 하면은 컨트롤러? 그 세기나 강약을 조절하는 거. 내 마음에 그걸 두라는 거죠. 그래서 오래 하면서도 쉬지 않고 지치지 않고 그 완급을 조절하는 게 유연성과 내공을 기르는 방법이다라는 것을 제가 듣고 아, 이거다. 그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다음에 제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그 조절기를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강으로 세게 세게 지금 올리고 있겠죠. 전 세계에서 상위 1% 분들이 다 모여서 한 4박 5일의 축제처럼 일정을 치렀는데 그때 감사, 감동, 용기, 격려 이런 것들을 충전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거는 이 TW, Tuesday Wave의 세계화 버전이 바로 MDRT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쉽게도 저는 TW를 여러분하고 매주 같이 할 수는 없지만 세계화 버전인 MDRT만큼은 여러분들하고 꼭 같이 가고 싶다 이런 소망을 품었어요. UniBridge go go MDRT 같이 갑시다.
우연치 않게 막 지나가다 쉬는 시간에 제가 소파에 딱 앉아 있는데요. 나이 정말 지긋이 드신 백인 할아버지가 저 할아버지는 지금도 일하나 현역인가 하는 사람이 쓱 와서 앉는 거예요. 앞에 소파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시작했죠. 그래서 얼마나 되셨어요? 하니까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50년. 50년 되셨대요. 그래서 때는 이때다 하고 여쭤봤어요. 당신의 비즈니스 성공의 키포인트는 뭡니까?
1970부터 일하면서 130명의 클라이언트로 끝. 은퇴 안 하냐 했더니 은퇴를 못하는 이유가 클라이언트 관계 때문에 relationship을 굉장히 잘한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heart to heart로 하면서 소개받고 소개받고 해서 더 이상 늘리지도 않고 이유는 감당을 못하니까 130명 가지고 했다는 얘기가 저한테는 굉장히 와닿았어요. 숫자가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만큼 고객을 사랑하고 그거를 관리를 잘한 건지 심장으로 한 건지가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It's not about the money, it's about the relationship. 고객과의 신뢰 관계가 성공의 키포인트라고 하십니다. 하면서 말씀하시기를 본인은 꾸준히 꾸준히, 그러니까 숫자를 늘려가지 않는데요. Deeply 깊게 고객과의 신뢰 관계를 형성한다고 하면서 최근에 있었던 일, life insurance 이제 delivery 하는 거예요. 돌아가셔서 이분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다 돌아가시는 쯤인 거예요. 그 얘기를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저한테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저 정도로 남한테, 나한테 처음 본 사람한테 얘기하면서 저 정도로 눈물을 흘리는 관계를 형성한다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점심을 먹으면서 마침 또 옆에 앉아있는 quarter century라는 게 또 있어요. MDRT. 뭘까요? 25년 넘으신 분. MDRT로. 그분도 제가 또 기회가 있어서 당신의 성공의 키포인트는 뭡니까 하니까 뭐라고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고객과의 깊은 신뢰 형성.
Create relationships with your clients. It's all about the relationship. It's not about selling insurance. It's about creating good, solid relationships with your clients. I come back for the relationships that I've built over the years with all the people from all around the world. And it's become a family to me. So I want to come and see my family every year.
And you met a new family from USA.
Absolutely. Absolutely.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숫자를 늘리는데 급급하신가요? 다음 손님, 다음 손님 하시니라 이분은 아, 그냥 요 정도까지만 해드려도 돼. 여기까지만 하지 뭐. 아, 정말 귀찮게 또 전화하네. 그러시죠? 제 모습이에요, 제 모습. <laughs> 제가 반성했고요. 존 락펠러는 뭐라 그러냐면 성공의 열쇠는 고객에게 주는 행복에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객분들한테 행복을 쌓아가시면서 성공하셔서 내년 MDRT에 뵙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일 예배 때 모세에 대한 성경 말씀을 듣게 되었는데요. 모세 본인은 말재주가 없다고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시고 그 큰 뜻을 부족한 모세를 통해서 이루시게 되는데요. 저 또한 많이 부족하지만 유니티와 함께여서 지금의 제가 있는 것이고요. 유니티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유니티와 함께 하시면 같이 성장하고 함께 성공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번 MDRT에서 <laughs> 제일 와닿았던 단어가 있다고 하면 그거는 value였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가치를 높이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내용의 강연이었는데요. 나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지식뿐 아니라 보험인으로서의 자세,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모습, 모든 면에서 나를 발전시키는 게 손님의 가치 또한 상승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또 강연 중에 코비 브라이언트의 그 멘토가 했던 강연을 보면은 노멀한 삶은, 그러니까 평범한 삶은 내 자신을 특별하게 만들 수 없다라는 내용의 강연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계속해서 내 자신을 발전시키는 게 우리의 할 일이고 보험인으로서의 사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 여러분들도 이렇게 노멀하게 하지 마시고 <laughs> 더욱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또 큰 목표를 가지고 여기서 이제 MDRT도 나오고 COT, TOT도 나오고 그런 브릿지원이 되기를 이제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MDRT의 이런 뜨거운 열정을 내년에는 여러분들도 함께 경험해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올 한 해 하반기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얼마나 특별한 능력을 갖고 있는지, 내가 정말 얼마큼의 최대치를 발휘할 수 있는지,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이걸 믿는 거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성공도 믿음대로 됩니다. <laughs> 정말 아까 작은 청년 브랜든 보셨죠? 이렇게 휠체어로 그분과 우리가 사진도 같이 찍었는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랬냐면요. 자기 스스로를 볼 때 다른 렌즈를 끼고 보라고 그랬어요. 렌즈를 바꾸고 좀 보래요, 자기를. 그러니까 나 자신을 너무 낮춰서 보지 말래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낮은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정말 최대치를 발휘하고 최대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이 사람들의 이야기, 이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능력을 발휘하고 성공의 길로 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강사들의 얘기를 다 들으면서 그 제일 와닿았던 얘기가 영국의 그 릴레이 마라톤 선수의 얘기였어요. 그 선수가 하는 말이, 나는 국가를 위해서 뛰지 않았다. 나는 나를 위해서도 뛰지 않았다. 하지만 팀을 위해서 뛰었다.
저희가 처음 MDRT 갔을 때요, 우리는 우리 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팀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이 팀과 함께 같이 가고 싶어서 MDRT. 그래서 그 1회를요, 우리 팀들과 함께 갔어요. 그리고요, 두 번째, 정말 우리 브릿지원 팀들과 같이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팀들과 같이 가는 2회가 돼서 정말 새로운 이름, 유니브리지라는 이름이 정말 탄생을 하였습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팀, 우리라는 거잖아요. 이 우리라는 거는요, 정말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 COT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너무 힘들다. 진짜 다 때려치고 싶다 할 때마다 저에게는 팀이 있었고요. 그리고 정말 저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하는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우리 티파니 씨 저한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제인 씨, 제인 씨가 해야 돼요. <laughs> 제인 씨는 할 수 있어요. 우리 팀들의 격려와 위로가 저를 COT로 이끌었고 정말 그게 나의 최대치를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어요. 정말 내 강사들이 정말 수많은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나의 간증거리 같았어요. 정말 우리의 간증거리 같았어요. 정말 매니저님이 있고 한 팀들이 있고 그 팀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요. 그리고 내가 위로해주고요. 격려해주고요. 그 팀과 같이 가려고 노력할 때요. 성공할 수 있고 금메달을 딸 수가 있대요. 여기에 금메달은 어딥니까? MDRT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성공의 길로 함께 가는 정말 유니티와 브리지원이 함께 돼서 우리라는 걸로 팀으로 정말 함께 다 같이 이루는 그런 2025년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준비! 구호 시작! Go go Unity! Go go 브리지원! Go go MDRT! Go go 프로액티브!